그것을 알려드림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노래 검색 어플, 실제 가수가 노래를 부르면 노래 찾기가 가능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이 기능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안 사용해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려 보자면, 일단 노래 찾기 어플이 네이버라던가 멜론에서도 제공하고 아예 어플도 있어요. 단순히 핸드폰으로 노래를 찾는 기능인데, 길을 가다가 좋은 노래가 흘러나오면 이 노래 되게 좋네, 제목이 뭐지? 바로 이런 상황일 때 핸드폰으로 노래 찾기 버튼을 누르고 그 노래를 핸드폰에게 들려주면 제목부터 가수 이름까지 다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 기능을 만약에 실제 가수가 혼자서 아카펠라로 그 음원이랑 똑같이 부른다면 과연 음악이 찾아질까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실험해 봤습니다. 우선 래퍼 한 분에게 찾아가 봤어요.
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
저희 음악 엄청 많이 하고 있죠. 음악 만들고 이거 <laughs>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운동.
<laughs> 제 준비가 되시면 이걸 누르시면 바로 시작이 됩니다. 음악을 누르시면 돼요.
어두운 그대로 내비둬. 억지로 밝아질 건 뭐 있어. 딱 촛불 하나 정도. 저 조명 따위 내게 빛이 될 수... 뭐야? 왜?
야, 그녀를 만나다가 나왔습니다.
뭐지? 한 번만 더 해봐세요. 알게 모르게 난 널 몰입 시킬게네. 최면놀이 빨간머리 촛불들이 꺼지고니 정신머리 잠들고네 마이크폰에 약물들 들이붓고 에이 틀에 박힌 편견에
방금 플로우 와 뭐예요?
복싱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.
정식적으로 음원이 등록되어 있는 곡인데 핸드폰이 찾지를 못했어요. 뭔가 랩은 너무 빠르기도 하고 음을 알아듣기가 쉽지 않아서 실패하는 것 같아가지고 노래도 부르는 분에게 한번 찾아가 봤어요.
제시, 잠깐 잠깐 얘기 가능해요?
네, 초콜릿 먹고 있는데.
오케이. 이게 뭐냐면은 그 음악 찾기 아세요? 그 핸드폰으로 음악 이렇게 오케이.
아, 네,
본인 노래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?
당연하죠.
오케이, 시작.
뭐라던 she don't give a what 맘대로.
오, 나왔다.
뭐? 다른 거야.
와,
정확하지 않아.
이분도 마찬가지로 기계가 노래를 못 찾았어요. 이상한 딴 노래가 나옵니다. 길 가다가 나오는 음악은 MR이 나오니까 뭔가 꽉 차 있는데 혼자서만 불러서는 안 되는 건가? 다 같이서 하는 화음을 핸드폰에게 들려줘야 가능한 건가 싶기도 했어요. 그래서 아이돌에게 찾아가 봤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편의점에서 막 노래 흘러나오면 네이버에 노래 찾기 검색한 다음 이렇게 스피커에다 갖다 대면 이렇게 딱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사람 아카펠라로 하려면 이 박자도 다르고 음도 다르잖아요. 그리고 이 배경음이 없잖아요. Inst가 없잖아요.
아, 맞아.
설마 그냥 불러서 그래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.
기회 딱 한 번이에요?
아니, 될 때까지 하세요.
<laughs>
시작.
Señorita, 나 너를 나가나나나나
뭐 나왔어? 야, 어플 한번 해볼게요. 어플.
Señorita, 난 너를 좀 더 알고 싶다. 운명을 만난 순간 밤새워 잠을 못 이룰. 결과 없대요.
아, 없는 노래구나.
힘들다.
아, 있어요.
ABC 한번 해봅시다.
ABC 뭔가.
혼자서도 해보고 여러 명이서도 하고 했는데 애초에 혼자서 부르고 있으면 없다고 나와버렸어요. 몇 번을 시도해봤지만 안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로 그 MR이라는 게 거의 없거나 중간중간에 없어지는 노래들, 노래방처럼 이 반주가 없는 노래들도 있죠. 특히 발라드 가수는 뭐 장덕철의 그날처럼이나 온전히 아카펠라만 있는 나가수 같은 곳에서 자주 나오는 노래들, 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? 대여가 계시나? 자, 하고 싶나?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그 반주가 끊기는 노래도 있으니까 발라드 가수는 어떨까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예, 반갑습니다. 일단은 네이버가 더 어려워요, 어플보다. 일단 네이버 먼저 해볼게요.
네. 말을 하지 많이 힘들어. 또 실패인데요.
이건 어렵네. 아, 이거 원래 네이버가 좀 어려워요.
아, 그래요?
예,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?
수많은 장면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난 눈을 감.
아, 실패네.
다른 노래 해볼까요? 꼭 한 번만 더 안아보자. 조금만 더 이렇게 있자. 다시.
와, 계속 없는 노래라고. 그러면 이제 네이버는 성공하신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. 제가 조사하신 분들 중에. 그래서 노래 찾기가 어플이 있거든요.
아무것도 난 몰랐잖아.
됐어요?
아니요.
아, 깜짝이야.
말을 하지 많이 힘들었다고.
아.
오늘의 결론, 노래 검색 기능, 사람이 그냥 흥얼거려서 찾는 건 불가능하다. 많은 가수분들이 음원과 똑같이 해봤지만 안 되었다. 인터넷에 원래 흥얼거리면 찾을 수 있었다는 의견이 많았는데 현재 시점으로 2020년 어플은 신용재 씨가 본인 노래를 불러도 못 찾았습니다.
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.